지난번에 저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의롭게 되었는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은 믿음에 대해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칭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믿음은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오는 통로입니다. 육체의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오감이라면 하늘에 속한 것들을 경험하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은 어디서 옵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에 다 동의합니다. 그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듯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의 창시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아들의 믿음에 대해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삶에 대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육체로 태어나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계획을 전적으로 믿었습니다. 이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합니다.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대상이 되십니다. 때문에 바울은 가는 곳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에 대해서 증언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1절에 의하면 바울은 자기 사역을 설명하면서 유대인들과 또한 그리스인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증언하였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주 예수님을 믿는 너희의 믿음이라는 말로 그들의 믿음의 대상이 주 예수님이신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동일하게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믿는 믿음으로도 표현됩니다. 로마서 3장 25절 26절에서는 예수님의 피를 믿는 믿음이 곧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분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한 화해 헌물로 제시하셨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참으심을 통해 과거의 죄들을 사면하심으로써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려 하심이요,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자신이 의롭게 되며 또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이가 되려 하심이라. 결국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 곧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피가 자신과 하나님을 화해케 하려고 흘려졌다고 믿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 의롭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믿음에는 지적인 면, 그것을 인정하는 면, 그리고 그것이 나와 관계가 있도록 적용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앎, 수긍, 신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0절, 21절을 보십시오. 믿지 아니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에 관하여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믿음이 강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분께서 또한 능히 이행하실 줄로 온전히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줄로 알았습니다. 그분이 그만한 능력이 있으시고 신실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을 인정했기에 자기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으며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였습니다. 이렇게 앎과 수긍, 신뢰로 받아들이는 것을 믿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그분께서 주셨으니 라고 했는데, 여기서 받아들인다는 말은 알고 수긍하고 신뢰하는 것으로서 믿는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일정한 교리들을 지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앎의 요소로만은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죄사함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식적으로 안 것만으로는 믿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지적으로 알고 그것을 수긍하며 또 그것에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한 바를 확고히 의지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신념입니다. 믿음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는 자기 생각에 기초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에 기초합니다. 자기 최면과 같은 것도 믿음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수긍과 신뢰가 없이 그저 세뇌당하듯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따뜻하게 신뢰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한 사람이 믿게 될 때 그의 인격은 그 믿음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믿음 생활로 그 믿음에 의해 변화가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정의하면서 고린도후서 5장 7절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걷고 보는 것으로 걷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평생에 주님께 보여드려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말하기를 네가 믿고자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자 한다면 믿어야 합니다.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께 신뢰를 둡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입니다.